살인마 김일성 도당의 망나니들이 울진과 삼척 근처에 남침했다는 임충식 국방부 장관과 대간첩대책본부 유근창 장군의 기자회견입니다. 다음은 대한뉴스 윤남 박옥봉 두 특파원의 현지 보도입니다. 여기가 경상북도 울진면 깊숙한 산골의 외딴집. 첫희생자 전병두씨가 부랑민이 보는 가운데 공비 칼날에 무참히 숨져 당국의 비상사이렌을 울리게 했던 사건 현장입니다. 목격자 임태랑 씨는
이 사람들이 그냥 돌로 가지고 막 패요, 자꾸. 자꾸 패니까 이 골이 터져서 피가 흐르고 뭐 굉장하다 아주. 아, 아주 사람이 그러니까 그 골로 패도 잘 안 죽으니까 칼로 처음 이 오른쪽 젖을 찌릅다. 젖을 찌르더니 나중에 왼쪽 젖을 한 번 더 찔러요. 또 그 칼 들은 사람이 쫓아가더니 또 목을 한 번 더 찌릅니다.
한편 충청남도 서산에 침투한 공비를 추격하다가 장렬히 산화한 고 소병민 중령의 장례식입니다. 잔악한 공산도배를 저주하며 울부짖는 미망인의 통곡. 이 애절한 통곡은 이 한 사람만의 통곡이 아니요 공산주의를 쳐부시자는 우리 온 국민의 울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굳은 반공태세를 갖춘 우리 형제들, 공산 만행을 목격한 오석창 군은 즉시 공비 출현을 알렸습니다.
처음에 달걀 장수 아주머니가 오셨는 걸 그 달걀 장수 아주머니에게 메모를 써서 그 양말 귀에 넣어 주었더니만 그 아주머니가 관급소에 가서 신고했죠.
계란장수 황정순 여인에게 전한 전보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특급 전보, 아침 여섯 시 무장공비 삼십 명 발생, 속히 전해주시오. 한편 같은 현장을 목격한 진여순 여인은 이처럼 시급한 사태를 당국에 알리기 위해 생사를 하늘에 걸기로 결심하고 우선 채탄장에서 일하고 있는 바깥 주인에게 알리려고 사십여 분 동안이나 험준한 산길을 뛰어넘었습니다. 전화로 신고에 접한 당국은 즉시 공비토벌에 나서 작전망을 펼쳤습니다. 또 한편 현장 목격자인 농부 임태랑 씨는 공비의 눈을 속이기 위해 일부러 등에 걸음지게를 지고 험준한 산길을 달려 무장공비 출현을 당국에 알렸습니다.
경상북도 울진과 삼척에 도합 육십여 명의 무장공비가 침투해서 양민을 학살하고 난장판을 벌인다는 급보에 접하자 당국은 을종사태를 선포했으며 오 분 대기조의 특전단을 비롯해서 군경, 향토예비군 그리고 용감한 현지 주민들은 하나로 뭉쳐 공비소탕에 나섰습니다. 특히 우리의 공수부대 특전단은 번개같이 산등성이를 가로지르며 공비들의 퇴로를 차단하고 물샐 틈 없는 소탕작전을 벌여나갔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 험준한 지형은 계곡이 깊숙하고 산악이 높아 수색작전은 그야말로 생사를 건 혈투요 사투의 연속이었지만은 우리의 용사들은 쫓기는 적의 핏자국을 따라 적을 모조리 사살했습니다. 살인마 김일성의 꼭두각시들, 이 비참한 최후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결과이겠습니까? 무장공비 육십 명이 아니라 더 이상의 놈들이 침투해와도 철통 같은 우리의 방위망에는 하루살이의 목숨이란 것을 북한 괴뢰는 똑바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십일월 십삼일자 현재로 남침 공비 가운데 스물여덟 명이 사살됐으며 나머지 잔당의 사살도 시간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가공할 살인무기들, 이 다발총이, 이 수류탄이 바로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노리고 우리 자유대한의 질서를 교란시키려던 붉은 이리대의 발톱입니다. 이번 무장공비를 일거에 퇴치할 수 있었던 힘은 우리들 군관민이 혼연일체가 된 협동과 투쟁의 결과입니다. 특히 싸우며 건설한다는 기치 아래 뭉쳤던 우리 향토 예비군의 활약상은 이번 사건에서 더 한층 그 빛을 발휘했습니다. 내 고장은 내 힘으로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뭉친 예비군의 평소 훈련은 이번에 사태가 발생했을 때 놀랄만한 전투력과 조직력을 나타냈던 것입니다.
낮과 밤을 이어 공비를 쫓고 있는 우리 용사를 위해 이곳 아낙네들은 따뜻한 인절미를 전해서 장병들의 사기를 북돋았으며, 한편 서울에서는 육영수 여사를 비롯한 양지회 회원들은 추위와 싸우고 공비와 싸우는 용사들에게 위문품을 전했습니다. 남침 공비의 최후는 시시각각으로 좁혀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육십만의 막강한 군대가 일선을 지키고 이백만의 예비군이 후방을 맡고 있습니다. 그보다도 삼천만의 멸공투사가 공산당이 망할 때까지 칼날을 펴르고 있습니다. 대한뉴스는 특파원을 현지에 파견, 나머지 공비가 완전 소탕될 때까지 계속 작전 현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